당신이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오아시스 재활요양원입니다. 화성시 봉담에 위치한 이곳은 도심과 가까우며 낮은 산 밑에 위치하고 있어 공기가 맑고 청량합니다. 오아시스 재활요양원은 로비부터 분위기가 남달랐는데요. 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공기와 더불어 청결함으로 이뤄낸 깔끔한 환경은 정말 아무리 칭찬을 해도 부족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복도의 폭도 넓고 공간감도 여유 있어 곳곳이 무척이나 쾌적하게 느껴졌습니다. 지하 1층에는 대강당을 비롯하여 재활에 필요한 시설과 기구들은 물론 미용실과 물리치료실, 족욕기와 편백나무 찜질방 등 어르신들을 위한 편의시설들을 고루 갖추고 있었는데요. 이곳에는 비밀의 정원이라 불리는 시크릿 가든이 있는데요. 어디선가 깊은 숲속의 새소리가 들려올 것만 같죠? 잠깐 감상해 보실까요? 특히 재활치료실은 다양한 치료기구를 활용하여 물리치료사의 전문적인 재활치료 서비스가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어르신들께서 제일 좋아하시는 편백나무 저온찜질방은 들어서자마자 피톤치드 향이 마음을 안정시켜 주었습니다. 간호사가 정성스럽게 약을 조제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 보기 좋았습니다. 간호사실 옆으로 동네 미장원 부럽지 않을 뷰티숍이 자리를 하고 있었고요. 2층에서 4층은 프로그램실과 생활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느꼈지만 깔끔하고 넓은 복도와 거실은 쾌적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네요. 어르신들이 계시는 생활실은 모두 깨끗한 침구와 가구들이 놓여 있었고 공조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 쾌적함이 느껴졌습니다. 오아시스 요양원은 상급 생활실과 다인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각 침실마다 너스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어르신의 낙상사고 방지와 안전을 위하여 저상 전동 침대까지 세심한 돌봄이 느껴졌습니다.
여기는 어디일까요? 여기는 바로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는 야외 데크 정원입니다. 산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을 만나라면 모든 시름이 눈 녹듯 사라질 것만 같습니다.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게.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엄마였고, 누이였고, 딸이었고, 그리고 나였을 그대들에게. 이상 서울과 가깝고 접근성이 좋은 경기도 화성의 프리미엄 요양원 소개를 마칩니다.